네, 반갑습니다. 국무위원님들. 조금 전에 우리 한동훈 장관 들어오셨네요. 안 오시면 나중에 질문하려고 그랬는데 오셔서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우리 배우 유아인에 이어 이성균 그리고 권지용 씨 등 마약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고 있어 사회적 파장이 매우 큽니다. 이 사회적 파장은 단순히 충격적이다, 놀랐다 정도가 아니라 청소년들의 우상으로 하는 인플루언서의 마약 투약으로 정서적으로 매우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유아인, 이성균 씨 등의 경우 관련 영화 및 업계의 피해가 수천억 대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에 본의원은 지난 10월 방통위 국정감사에서 이동관 위원장께 마약사범 연예인들이 잠깐 자숙했다가 억대 출연료를 받고 복귀하는 문제에 대해 사회적 파장과 국민적 분노가 높으니 대책 마련을 요청한 바가 있습니다. 장관님께서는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예, 일단 뭐 구체적인 인물들의 수사 받고 있는 것은 아직까지 혐의가 확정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좀 지켜봐야 하는 부분이고 그분들을 일단 뭐 제가 매도하거나 그럴 상황은 전혀 아닌 것 같습니다. 다만 일반적으로 말씀드린다면 마약의 범람은 분위기를 탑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마약을 하는 것이 좀 쿨해 보이고 저 정도는 괜찮고 저 정도는 나중에 얼마든지 회복할 수 있고 사회적인 명예를 되찾을 수 있다라는 식의 인식이 분명히 사회적으로 안 좋고 그것이 마약 범람에 큰 영향을 준다는 것은 해외 사례에서 드러납니다. 그런 면에서 어떤 공인들의 마약 관련 범죄에 대해서는 그 혐의가 명백히 밝혀진다는 걸 전제로는 엄벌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런 점에서 의원님의 생각과 같습니다.
저도 뭐 잘못된 시그널을 줄까봐 하는 걱정이 있습니다. 반복되는 연예인 마약 사범 범죄는 청소년뿐만 아니라 오징어 게임 등으로 한류를 이끌어온 K 컨텐츠의 이미지에도 상당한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비단 연예인뿐만 아닙니다. 청소년 마약 사범은 지난 2017년 119명에서 지난해 481명으로 4년 새 304%나 급증했습니다. 회사원, 가정주부까지 전 연령대의 독보수처럼 파고들어 대한민국을 병들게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라면 마약 청정국 대한민국이 미국 필라델피아처럼 마약 도시가 될 수 있어 걱정이 우려습니다. 걱정이 됩니다. 정부가 마약과의 전쟁을 하는 이유도 저는 여기에 있다고 봅니다. 상황이 이렇게 심각한데도 민주당 안민석 의원은 최근 마약 수사가 의도하고 기획됐다는 일명 음모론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장관님도 오죽하셨으면은 안민석 의원께 저 정도면 병이라고 하셨는지 이해가 됩니다.
궁극적으로 마약을 뿌리뽑기 위해서는 법무부, 경찰청만 나서야 될 문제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예방부터 단속, 처벌, 치료, 재활에 이르기까지 유기적인 범부처 종합대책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예, 위원님. 마약에 대한 대책은 어느 순간을 넘어가게 되면 아주 강력한 권한을 가진 선진국에서도 손을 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대표적으로 미국이 그렇죠. 저희는 그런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미국이나 이런 나라들 하고 있는 이 조치가 아니라 지금 아주 절박하게 저희가 모두가 달려들어서 하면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찰, 검찰이 강력하게 단속하고 복지부가 주도해서 재활 치료를 하고 그리고 거기 더 나아가서 저희는 이제 교정 당국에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마약은 초범보다 재범 넘어가면서부터 점점 강도가 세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제적으로 격리가 되는 교정시설 내에서의 재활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마약 재활 특별한 팀을 만들어서 교정시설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여튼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마약에 대한 대응을 강하게 해야 된다는 것은 야당이든 여당이든 야당 지지자든 여당 지지자든 모든 국민의 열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그 책임감을 무겁게 느끼고 있습니다.
네. 대한민국이 마약 청정국가의 명예를 회복할 수 있도록 실효성 있는 대책을 마련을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한국형 제시카법 조속한 입법에 대해 질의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두순, 박병화 등 고위험성 성범죄자의 출소로 피해자가 오히려 죄인처럼 살게 되는 현 상황에서 국민 불안을 해소하고 재범을 방지하기 위한 확장된 조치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민주당 박용진 의원께서는 장관이 독단적으로 폼을 잡고 덜컥 한국형 제시카법을 발표했다라는 발언을 하셨는데, 장관님, 이 법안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법안이 장관님 폼 잡으려고 만드셨습니까?
범죄 피해자의 마음을 생각하면 누구도 폼 잡을 만한 내용은 아니고요.
네.
그리고 그동안에 이런 법들을 안 해온 이유는 그만큼 여러 가지 사실 이게 이 반격받을 점들도 지점들도 많기 때문이거든요. 저희 정부는 이 문제를 방치할 수 없다는 결론을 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책임감을 가지고 대안을 제시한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이게 정상적인 토론이 돼야지 이게 무슨 모든 것을 정치로 치환해서 말하는 건 적절치 않고요. 뭐 정치 중요한데요. 모든 국민들 입장에서는 별로 안 중요합니다.
네.
이게 더 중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좋은 정책도 때를 놓치면 무용지물이라 봅니다. 한국형 제시카법이 거주 이전의 자유침해와 이중처벌법 등 위헌 논란도 있지만 우리 헌법 제37조는 공공복리를 위한 기본권 제한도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성범죄 괴물들의 행태를 고려할 때 사회적 격리에 따른 법익이 훨씬 더 클 것으로 저는 보입니다. 장관님께서 강력한 의지를 갖고 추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그리고 참고로 한 번 말씀드리면 주거를 지정하는 방식은 이미 주거 부정의 범죄자들에 대해 부과되고 있는 처분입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주거 부정한 위험한 범죄자들에 대해 주거를 제한해온 나라입니다. 그 범위를 성범죄 이런 괴물들에게, 주거가 있는 괴물들에게도 넓히겠다는 취지고 국가가 더 관리를 열심히 하겠다는 취지입니다.
감사합니다.